났습니다. 제가 올해 나이 육십이 됐습니다. 파리에서 육십 생일, 생일을 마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사건이 갑자기 제이티비씨가 보도를 해서 갑자기 우울해졌습니다. 육십 평생 동안 집안칸 없이 민주주의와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끊임없이 공부하고 부당한 자금 받지 않고 살아왔다는 자부심 없는 저 송영길이 나 육십일에서 이런 꼴을 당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세느강을 걷다가 그냥 물에 한번 뛰어내리고 싶은 순간적인 충동도 생기더라고요. 우리 노동절날 돌아가신 양회동 열사를 생각합니다. 노동운동의 자부심으로 살아온 그분에게 업무방해 공갈죄로 구속영장을 청구했던 검사와 판사님들은 그분의 죽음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압수수색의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일 년에 사십만 건, 하루에 천 건의 압수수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범죄가 있으면 수사해야죠. 저 송영길이 수사하지 말란 게 아닙니다. 의혹이 있으면 수사해라고 제가 두 번이나 검찰청에 갔다고 아시죠?
네.
아직도 소환을 않, 않고 있잖아요. 맞습니까?
네.
아니, 준비도 안 된 사람이 왜 저를 불렀습니까? 증거를 조작해서 만들느라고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까? 저희가 말하는 것은 공정성 아니겠습니까? 대법원에 가면 정의의 여신이 저울을 들고 있습니다. 변호사, 저도 변호사입니다만 제가 변호사는 모르는 분도 계시죠? 이 변호사 배지가 저울입니다. 저울. 저울은 뭡니까? 공정 아니겠습니까? 공정. 범죄를 수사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공정하게 해야죠. 법을 가지고 권력을 가진 사람은 무죄가 되고 수사도 안 하고 야당만 수사하면 이게 공정입니까? 이게 검사의 공권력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이 검사가 수사권으로 보복을 하면 깡패라고 말했던 사람이 누구죠? 대통령이 검사를 중에서 수사로 보복하면 뭐라 해야 됩니까?
깡패 새끼!
깡패 두복이라 그래야겠죠. 아니, 주가 조작 사십구억을 해가지고 계좌 백이 개 중에 사십팔 개가 김건희 씨 계좌로 이용됐다는데 일 심에서 공범자 김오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주범이 실형을 받았는데 소환 조사도 안 하고 서면 조사도 안 하고
양아치!
제이의 라스푸틴이라고 불리는 찬공은 이 중요한 청와대를 용산청사로 이전하는 데 개입했다는 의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환 조사도 안 하고 자기 장모는 무혐의 되고 본인은 아예 뭐 수사 대상도 안 돼 있고, 그러면서 이 제일 야당 대표를 지금 몇 년째입니까? 성남시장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저는 우리나라 헌법의 원칙의 두 가지를 제가 강조합니다. 하나는 비례의 원칙, 두 번째는 공정의 원칙인데, 비례의 원칙이라는 것은 쉬운 말로 해도 해도 너무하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까? 지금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죠? 또 우울해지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제 딸하고 검찰에서 안 불러서 제주도를 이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딸의 손을 잡고 갔다 왔습니다. 많은 시민들을 만났습니다. 한 분이 저에게 말씀했습니다. 송 대표, 나한테 병원비 좀 주시오. 왜 그러십니까? 정신병에 걸리겠다 지금. 지난 대선 패배 후 텔레비전을 안 보고 있는데 윤석열, 김건희 얼굴을 볼 때마다 뭐 소화도 안 되고 머리가 아파가지고 정신병원에 가겠다. 여러분들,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이겨냅시다. 할 수 있습니다. 촛불의 힘으로 다시 새로운 시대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네.
당장 내년 총선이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이 국회에 와서 체포동의안 요청을 하면서 돈봉투 의혹을 갖는 의원 이십여 명이 스스로 그 표결을 한다는 것은 공정하지도 않고 잘못됐다, 이런 표현을 말을 했는데, 한 장관에게 다시 한번 다짐을 받고자 합니다. 올해 십이월이 되면 김건희 특검과 오십억 클럽 특검이 패스트트랙으로 통과되게 되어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까?
네.
이 법안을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한동훈 장관의 논리에 따르면 자신의 차례 부정비위 혐의에 대한 특검을 그 남편이 거부권을 행사한다는 것은 헌법에 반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헌법이 보장한 대법원장의 대법관 추천권도 개입을 하고, 미국에 가서 국회 이 새끼들이 미국 국회가 아니라 대한민국 국회라고 이야기해도 대법원장 국회의장이 항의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삼권 분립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정사 이래 대한민국 검찰은 단 한 번도 국회에 의해서 탄핵소추가 된 적이 없습니다. 아십니까 여러분?
네.
대통령과 판사도 우리 민주당이 탄핵 소추를 한 바 있습니다만, 이제 검사도 잘못하면은 탄핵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돈 팔백억 횡령했다고 버스기사를 해임시킨 것이 정당하다는 검찰과 사법, 아니 사법부. 팔십오만 원의 향응을 받은 검사를 면직 처분한 것은 과도한 처분이라고 말하는 이러한 사법정의가 용납될 수 있겠습니까? 라임 사태 김봉효로부터 그 담당 이준영 변호사로부터 향응 접대를 받았던 나영 검사, 한동훈 반부패 대검수사부 그 팀원 검사들이었습니다. 지금 당당하게 검사 생활하고 있습니다. 탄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벌써!
서울시 계약직 공무원 유성을 간첩을 조작해서 증거를 조작해 기소했던 안동완 검사 탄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벌써!
민주당에 강력히 요청합니다. 저도, 저도 책임이 없는 건 아니지만 이번에야말로 우리 민주당의 힘으로 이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이 검사들을 탄핵할 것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와!
헌법이 살아있다는 걸 보여줍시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저 송영길 이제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오월 이십칠일 새벽 네 시였습니다. 금남로를 지축을 흔드는 탱크의 캐터필러 소리가 들리고 있었습니다. 새벽 네 시 도청을 서수하던 학생과 어린 고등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교련복을 입은 고등학생이 총을 들고 벌벌 떨고 있습니다. 우리 안상원 선생님께서 집에 들어가라. 집에 들어가라. 그래도 형들과 떠날 수 없다고 끝까지 도청을 지키다 사망했던 우리 열사들이 총 윤상원 열사를 비롯한 십칠 명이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있-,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같이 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이러한 상황에서 도망가지 않겠다. 전선을 이탈하지 않겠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한반도 평화를 지키는데 촛불 시민 여러분과 함께 전선에 서서 싸우겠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송영길!
안녕하세요, 촛불 시민 여러분.
예!
오늘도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모두 다 같이 일어나셔서 다리 좀 풀고 가는 시간을 갖겠습니다.